안녕하세요. 어린이 책 읽어주는 그라퓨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피양냉면집 명옥이라는 책이에요. 힘찬이는 아토피 피부염이 심해서 항상 몸을 긁어 부스럼이 많아 반 아이들로부터 닭살이라고 불려요. 그러던 어느 날 힘찬이네 반에 명옥이라는 여자아이가 전학을 왔어요. 명옥이네는 북한을 탈출해서 중국에서 오랫동안 숨어 지내다가 남한에 왔다고 했어요. 선생님은 명옥이를 잘 도와주는 아이에게 상을 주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명옥이는 말이 매우 없었어요. 아이들이 북한에 대해서 이런 것 저런 것을 물어도 별로 대꾸를 하지 않았어요. 명옥이에 있어서 서울 생활은 굉장히 낯설었어요. 특히 또래들과의 관-, 관계에서 대화를 할 때 불편한 게 굉장히 많았죠. 명옥이네 가족은 국가의 보조금으로 냉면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힘찬이네 가족이 외식을 할 때 힘찬이는 그곳에서 명옥이를 보게 되었어요. 그 뒤 힘찬이가 아토피로 며칠 결석을 하고 명옥이도 처음에 좀 웅크리고 있다가 나중에 점점 마음을 열었었어요. 그리고 한 번은 급식에 소시지 반찬 같은 육류 반찬이 나왔을 때 명옥이는 힘찬이가 알레르기로 고생한다는 것을 알고 예전에 두드러기로 힘들어한 자신의 죽은 동생 명수를 떠올렸어요. 북한을 탈출할 때 명수는 목숨을 잃어서 그때의 그리움이 명옥이에는 굉장히 컸어요. 명옥이도 힘찬이가 뭐든 다 잘 먹, 잘 먹고 탈이 없기를 바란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동안 힘찬이가 자신을 잘 챙겨주려고 나름 노력한 것도 다 기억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명옥이는 힘찬이를 위해 영양사 선생님께 편지를 넣어서 하루는 급식이 모두 채식 위주로만 나와요. 영양사 선생님은 하루만이라도 아토피로 고생하는 아이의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다는 정교방송을 하셨어요. 그제서야 다른 아이들도 힘찬이를 이해하고 힘찬이도 명옥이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두 사람은 아름다운 우정의 꽃을 피워요. 북한 참 가깝고도 먼 그런 느낌이 난다고 하죠. 분명히 같은 민족인데 역사적으로 너무 오랫동안 분단되었으니까 이제는 이질감이 들죠. 탈북민들이 자리 잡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어려움이 많은지 명옥이네 가족을 보면서 알 수 있었어요. 명옥이네 가족의 모습도 탈북민 모습의 일부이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많겠죠. 그리고 힘찬이를 보면서 굉장히 건강한 게 병이 없는 게 얼마나 참 감사하고 중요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들은 당연한 것이 나에게만 안 될 때 그것이 얼마나 마음적으로 힘들고 또 고통스러울지 힘찬이를 통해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나만이 낯선 명옥이와 아토피로 고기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힘찬이.
분명히 다르지만 뭔가 닮은 그 두 사람을 보면서 마치 남한과 북한이 서로 하나가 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서로 자라온 모습은 달라도 무언가가 연결됐다는 그 고리를 찾으면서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꼭 추천해주세요.